네, 2024학년도 원주삼육중학교 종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업식에 앞서 시상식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2024-599호 상장 최우수상 1위 2학년 2반 성명 김라희. 위 학생은 2024학년도 영어 원서 다독 활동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2월 5일 원주삼육중학교장 김인숙 대동. 제2024-579호 상장 최우수상 1위 1학년 4반 성명 노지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2024-479호 상장 최우수상 1위 1학년 3반 고예진. 위 학생은 2024년 교내 통일주간 글쓰기 및 그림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2월 5일 원주삼육중학교장 김인수. 제2024-435호 상장 최우수상 1위 1학년 1반 이소율. 위 학생은 2024년 교내 독도의 날 글쓰기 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12월 24일 원주삼육중학교장 김인숙 대독. 이제 2024학년도 종업식을 권순호 목사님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1년간의 긴 여정 동안 저희 모두를 잘 지켜주시고 이렇게 한 학년을 끝내는 종업식을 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속에 저희를 도와주시고 또 이끌어주신 하나님과 선생님, 그리고 부모님들의 은혜를 마음속 깊이 새기고 또한 당연하게 여겨왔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봄방학을 맞이합니다. 짧은 봄방학 기간 동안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선생님들과 학생들 모두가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더욱더 성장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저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다가오는 새학기에도 잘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 모두가 준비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교무부 안내가 있겠습니다. 봄방학 기간과 개학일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방학 기간은 2025년 2월 6일 목요일부터 2025년 3월 3일 월요일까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개학일이자 진급일은 2025년 3월 4일입니다. 정상 등교입니다.
네, 2025학년도 시간표는 3월 3일 일요일에 학교 홈페이지에 등재될 예정입니다. 시간표를 잘 확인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진급반 배정표는 3월 4일 여러분들께서 진급하는 또 진급 및 개학하는 화요일에 등교시에 중앙현관에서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리 홈페이지에 등재되지 않기 때문에 미리 오셔서 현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표는 화요일 임시 시간표를 확인하신 후 준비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짧은 방학 기간이지만 여러분들에게 건강하고 유익한 시간들 되시고 또 2학년, 3학년으로 진급하는 우리 1학년, 2학년 학생들 건강하게 유종의 미를 잘 거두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상 종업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실에 계신 선생님께서는 학생들의 안전한 하교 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